Brown Dust II 소개를 좀 해보겠습니다. 가이드나 팁이 아니라 이게 어떤 게임인지 소개하는 그런 정도니까 뭐 팁이나 가이드 같은 건 아닙니다. 일단 이 게임을 뭐 알아야 하든 말든 알겠죠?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알아야 뭐 시작을 하고 그 다음 가이드를 보든지 어떤 게임인지 모르면은 감이 안 잡히잖아요? 소개라고 하는 느낌? 일단 캐릭터를 보겠습니다. 캐릭터에 이렇게 별이 있는데 어쩔 수 없. 그 별마다 이제 최대 레벨이 정해지고 그 별 다섯 개까지 다 채우면은 백 까지 더 올릴 수 있고 세 개까지 있으면은 육십까지밖에 못 올리고, 그러니까 이 별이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최대 레벨 제한이 늘어납니다. 별 세 개면 육십, 네 개면 팔십, 다섯 개면 백. 다만 이게 최대 별이 세 개까지인 애들도 있어서 그런 애들은 육십까지밖에 못 올립니다. 아니 그럼 별 다섯 개까지 될 수 있는 애들만 쓰이는 거 아니냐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삼, 사성 애들도 많이 써요. 이래도 왜 이런 숨겨진까지 여기를 찾아 죽겠어 정말. 두 번째 뭐 스킬을 보겠습니다. 이 코스튬에 들어가면은 스킬을 좀 다양하게 볼 수 있는데 이 코스튬별로 보면은 라이프 다 다르죠? 십구 세기 코스튬이 스킬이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쉽습니다. 이게 플러스 이런 뭐냐? 코스튬 강화. 이 게임 스킬도 강화가 있어서 중복으로 해당 코스튬을 또 뽑아야 이 강화가 됩니다. 당연히 스킬도 세지겠죠. 아니 이 강화 미리 보기 하면은 미리 볼 수 있고, 그리고 이 위에 모형 표시는 뭐냐면은 이건 잠재력이라고 해서 해당 코스튬의 잠재력을 해방하면 이렇게까지 강해진다라는 저 표시가 코스튬 강화 번호는 잠재력 해방이라고 이걸 다 해놨다는 소리입니다. 이게 그걸 해놨다는 표시고 이게 그러니까 잠재력 해방 시 스킬이 이만큼 세진다라는 건 알려주는 겁니다. 아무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아니 그럼 뽑기 엄청 많이 해야 되는 현실적으로 게임 아님? 할 수도 있는데 해본 지 아직 한 달 조금 안 된 저도 지금까지 동안만도 충분히 콘텐츠 즐기고 있습니다. 직접 해본 경험상 코스튬 강화보다 캐릭터가 늘어나는 게 더 좋다고 보입니다. 게임 자체가 지금 워낙 터지는 게 많기 때문에 천천히 하면 될 거라고 봅니다. 다음 세 번째로는 재능 스킬이라는 게 있습니다. 캐릭마다 재능 스킬이라는 것이 있는데 어떤 애는 신치기, 어떤 애는 신정, 뭐 어떤 애는 뭐 연금술 이렇게 장비 제작이야 빡셌거든? 이런 재능 스킬 없는 애도 있어요. 맨날 한 번씩 돌리면은 이렇게 애들이 와갖고 붙다지기도 하고 이 재능 스킬을 올릴수록 효율이 높아져요. 근데 재능 스킬도 이런 재능 스킬 북이라는 게 소모가 돼요. 이 랭크를 하나씩 올릴 때마다 재능 스킬 북이 하나씩 소모가 됩니다. 그리고 뭐 재능 스킬 북도 초보 재능 스킬 북, 중수 재능 스킬 북, 고수 재능 스킬 북 따로따로 등급별로 있어요. 재능 스킬 북은 악마성 컨텐츠의 상점이나 뽑기 시 코스튬 최대 강화돼 있는 애를 또 뽑게 되면은 황금의 실드라는 걸로 바뀌는데 이걸로 이렇게 교환할 수 있어요. 코스튬 강화도 그냥 할 수 있고, 다음 장비를 보면 재련이라는 게 있는데.
이 랭크 올리면은 이 위에 있는 효율이 좋아집니다. 당연히 이것도 재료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 옵션 재련에서는 옵션 스탯 바꾸는 겁니다. 제가 이건 좀 너무 펑펑 써가지고 한 없는데 뭐 그만큼도 상관없는 것 같은데 그냥 자기 만족이에요. 다음 전투 부분을 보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가로 세로 이렇게 사 곱하기 삼으로 진행하는데 여기서 얘를 가운데 있는 애를 공격하고 싶다. 얘 경기면 되고 이제 여기 있는 애를 공격하고 싶다 하면 이쪽으로 옮기면 되고 행동 순서고 자폭을 먼저 지키고 싶다 하면은 맨 위로 올리면 됩니다. 하지만 상대도 마찬가지로 중앙에 있는 애를 때리게 되는데 어차피 얘는 자폭이라 자폭하면은 여기 있는 애를 우선으로 때립니다. 여기 있는 애 안 때려요. 아무도 없으면 여기 아래 먼저 때립니다. 아무튼 이렇게 행동 순서나 위치를 옮기는 거에 따라 전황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조금 뇌지컬이 좀 필요합니다. 눈도 좀 필요하기도 하고 크리티컬 터지느냐 마느냐에 따라. 여기서 속성이라는 게 있어요. 이 속성에 따라 상성이 있기도 하는데 일단 얘는 물속성, 얘는 바람 속성, 얘는 물속성, 불, 이거 불, 빛, 뭐 어둠 속성도 있는데 지금 이 파티에는 없고 여기서 이 교체 누르면은 실시간으로 바꿀 수 있어요. 파티를. 예, 이거 어둠 속성. 아무튼 이렇게 속성이 있는데 물이 불한테 강하고 불은 바람한테 강하고 바람은 물한테 강해요. 그러니까 얘가 바람 속성인데 얘를 때리면은 데미지가 훨씬 더 들어가죠. 근데 오백팔십칠인데 차이나 들어가죠. 같은 속성이면은 그냥 뭐 그대로 들어가요. 근데 그 속성이 물 속성 때린다. 데미지가 좀 줄어듭니다. 근데 얘는 물 속성이기 때문에 저한테 주는 데미지가 더 큰 이런 걸 좀 신경 쓰기도 해야죠. 아무래도 교회 진격입니다. 이 교체는 첫 턴에 한해서만 교체할 수 있습니다. 첫 턴이 지나가면 교체 못해요. 그래서 여기서 이 캐릭 저 캐릭 바꿔가면서 어, 첫 턴 시작을 얼마큼 좋게 하느냐 실시간으로 비교해보면서 전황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. 이 캐릭 저 캐릭 바꿔보면서 전황 비교를 해볼 수 있습니다. 일단 이벤트랑 이렇게 많이 막 퍼주고 있어요. 난 하루에 한 번씩 뽑기로 들어가면은 이런 게 다 있는데 하루에 한 번씩 일회 무료 뽑기를 줍니다. 피부 뽑기들은 다 이렇게 매일 무료로 일회 무료 뽑기가 지급되고 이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이제 초보자용 선별 뽑기라는 유료 이천 다이아를 써가지고 세 개의 wishlist를 설정해서 그중 하나를 랜덤으로 얻는 뽑기의 방식입니다. 초보자용 선별 뽑기는 처음 시작하고 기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어, 이용하지 않으면 사라지지만 소과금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안 해도 천천히 게임하시면 결국 캐릭터이 넓어지고 얻을 거 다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캐릭 얻는데 뽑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서 스토리 밀다 보면 그냥 얻거나 여관이나 선술집에서 영입권으로 얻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해도 됩니다. 일단 미라 뽑기 한 번씩 해볼게요.
스토리 팩을 좀 볼게요. 스토리 팩 들어가면은 스토리 그리다가 Today Quest라는 걸 하면은 다른 마을로 가지게 되는데, 그 Today Quest라는 걸 깨고 뭐라? 아, 원래 마을로 어떻게 가지? 이럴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여기 탭 콜렉션에서 선택해가지고 그 마을로 들어가면 됩니다. 그리고 스토리 진행하다 보면은 이 회복 항아리라는 게 있는데 애들이 체력이 깎이잖아요? 대신해서 먹으면 그냥 애들이 체력이 회복됩니다. 만약에 전투 후에 여관가 귀찮거나 힘들어 회복하기엔 큰 데미지를 입었을 때 이 회복 항아리를 대시 버튼으로 깨서 회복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진행하다 보면 콘텐츠가 하나하나 해금이 되는데 이 거울전쟁과 악마성은 유용한 재화를 얻는 게 감히 이 두 개에서 영유권도 얻기를 해가지고 이 게임이 유료 다이아, 무료 다이아 이렇게 있는데 가급적이면 무료 다이아만 쓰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아, 이 부캐에서 독각이면 이렇게 독각이라 써있고 새로 나온 코스튬은 아무것도 안 써있어요. 그리고 한정이면은 여기 리미티드라고 써있습니다. 이 게임은 한정도 국가 한다고 하니까 뭐 조급할 건 없어 보입니다. 그래서 아까 천천히 하라고 한 거예요. 다만 콜라보 한정은 저도 잘 모르겠네요. 무료 다이아, 유료 다이아 하니까 생각나건데 현질한 얘기 상점에서 유료 다이아 살 수도 있고 이 패키지에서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. 패스 들어가면은 이 무료 다이아로 프리미엄 칸을 열 수 있는데 이걸로 프리미엄 보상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. 이 효율이 아주 좋아요. 이제 이렇게나 좀 해볼까? 하고 웃거나 아이고 좀 귀찮은데요, 무슨 게임. 멘트는 그냥 가느라 손까지만. 입력 같은 건 따로 안 보기 때문에.